구독자 수가 많아질수록 후원금이 더 들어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고도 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우보현 장원재의 대박영어 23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배울 문장 한 입으로 두 말 하겠다는 겁니까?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좋은 말인데 아마 이 소리 들으시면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
네. 이 말은 그러니까 지금 네가 말한 단어, 네 말로 돌아가겠다는 거냐?
영어가.
네.
또 더 웃기는 거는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s란 말도 있는데요.
네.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s? 그게 원래 집으로 가져가냐는 그런 뜻도 있었었거든요, 말을.
네. 그렇죠. 네.
그런데 한 입으로 두 말 하냐?
이게 왜 이제 한 입으로 두 말 하겠다는 겁니까?
이제 뭐 영화 보면 가장 저희들이 많이 익숙한 단어가 You such liar.
네. 네. 네.
거짓말쟁이.
그렇죠.
예. 고자질쟁이는 tattletale.
네.
Tattletale 하는 건 고자질쟁이, he's a tattletale 하다 보면 고자질쟁이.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말이 이제 lie.
네.
Don't tell me a lie.
거짓말. Don't tell me a lie. You are a 네.
예, because I wasn't born yesterday. 좋은 말입니다.
네. I wasn't born yesterday.
I wasn't.
나 어제 태어난 거 아니야. 나 애송이 아니야. 뭐 바보 아니야.
예, 예.
이런 의미죠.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표현은 참 재밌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보면 가끔 이런 영화에 보면 정말 제가 좋은 말을 소개하고 싶은 게 뭐냐면,
네.
If you say yes, stay yes란 말이 있어요.
아, 여기 설명문에 나옵니다.
그 나옵니까?
If you say yes, stay yes. 그러니까 한 번 yes 했으면 끝까지 yes 해라.
예.
Stay. 거기 머물러라.
근데 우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영어를 할 때 너 예, 마음 변하면 안 돼.
한 입으로 두 말하지 마세요. 네.
누군가 예를 들어서 내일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의심스러운 거예요. 이 친구가 저를 그다지 저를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확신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Don't change your mind, okay?
그렇죠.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근데 영화에서 그렇게 하면 참 잘 들리잖아요. 우리가 영화 못 알아들을 게 없는데.
그렇죠.
영화에서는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안 합니다. 이게 함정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뭐라냐면은 If you say yes, stay yes.
네. 네.
Okay? 이렇게 말하죠. 또는 그냥 가볍게 A deal is a deal.
A deal is deal. 계약은 계약이야.
예.
지켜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약속은 약속이다. 계약은 계약이다 할 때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are you gonna, gonna는 이제 going to.
예, 보통 이제 뭐 gonna는 going to는 gonna, want to는 wanna, got to는 gotta 이런 식으로 하죠.
네. wanna. 네. 네. gotta. 이렇게 이제 요새는 많이 쓰고 표기도 요새는 그렇게 하니까요.
예, 그렇게 하고 왜냐면 이제 Pretty Woman 같은 거 영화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원래 보면 이제 노래가 Pretty Woman Walking Down Pretty woman 이랬는데 예, 이제 발음이 Pretty Woman 이렇게 되잖아요.
Pretty woman
Pretty woman walking down the street, pretty woman 예, 이렇게 나오잖아요.
walking down the street, pretty woman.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묵음화 현상이 싹 없어져서 연음화 현상으로 가는 거죠.
자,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자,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당신 지금 네 말, 원래 말로 돌아가겠다는 거야? 이게 왜 한 입으로 두 말 하겠다는 겁니까?가 되는 거죠.
예.
네.
참 이렇게 의역을 하면은 이게 영어가 웃기는 게 써놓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네.
미국 사람 한 게 써놓고 보면 다 들릴 텐데 그냥 말로 하면 안 들리는 거죠.
네.
일반적으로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s 하면 들리는 거는 gonna 하고 words밖에 안 들려요.
네. 네.
이게 함정이에요, 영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영어를 잘 알아들을 수 있느냐?
네.
어차피 안 들리잖아요. 안 들리는 거 계속 듣는다고 안 들리는 거 아니니까.
알면 들립니다.
그러니까 알아야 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책을 잘 보고 또 책에 있는 <coughs> 좋은 표현을 항상 이렇게 이제 자기 것으로 만들고 소화를 하고 외우고 해서 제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 이제 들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은 지금 한 말이 아니고 뭐 옛날 말로 돌아가겠다는 거야. 뭐 이제 이런 뜻이어서 한 입으로 두 말 한다는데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 책에서도 많이 썼지만은 제 말 취소하겠습니다. I'll take back my word. 이거 멋진 구어체 표현입니다.
예. 예, 뭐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쓰지. 뭐 누가 뭐 내 한 말을 뭐 cancel하겠다. Cancel은 뭐 어떤 약속이나 또 미팅이나 이런 건 cancel을 쓸 수 있죠.
좀 심각한 의미니까.
스케줄.
네.
예, 스케줄 같은 거.
네.
뭐 I wanna cancel my reservation 뭐 하면 뭐 내 예약을 취소하겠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말을 취소를 못 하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제 take back my words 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Why do you always twist my word? 이 말은 네.
일전에 했죠. 예.
왜 당신은 항상 내 말을 비꼬는 거냐? 네. 그 다음에 It's not empty word. 내 말 헛소리 아니야. 진심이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뭐 좀 좋은 쪽으로 봐주세요 할 때는 이제 우리가 배우는 이제 see me in good way.
See me in good way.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please see me in good way even I don't speak pretty good.
네.
뭐 I don't speak English well. 영어를 잘 못하더라도.
제가 영어를 잘못하더라도 제가 한 말 좀 좋은 쪽으로 봐주세요. 네, 네.
예.
자, 유사 표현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Don't go back on your word. 약속 어기지 마라. 그러니까 네 말 스스로 취소하지 마라. 네, 이런 말이 되겠네요. 예, 그다음에 조금 응용 문장인데요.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to go fishing? 여기 이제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까지 외우고 to 다음에 이제 동사를 붙여서 네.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to go fishing? 그럼 낚시 간다는 말 번복할 겁니까? 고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To go cinema. 그럼 영화 간다는 말 번복할 겁니까? 뭐 이게 굉장히 다양하게.
그런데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영어에 좀 약간 이렇게 영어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영어를 어려워 하시는 분은 외국인하고 이야기할 때 단문장으로 빨리 그냥 끝내려고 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불안하니까.
그렇죠. 근데 to 뭐 이런 거 붙여서 조금 조금 이제
그래서 이제 조금씩 이제 저희들이 말 배울 때 조금씩 늘어가잖아요. 이제 엄마 아빠 단어밖에 모르다가.
네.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s만 외워놨다가 gonna go back on your words to kiss me. 너 나한테 약 키스 해준다는 거 그거 번복하는 거야?
<laughs> 그런 약속 합니까 실제로? 아, 뭐 할 수 있다 치고.
아, 저 딸은 저한테 뽀뽀를 예, 예.
네. 네, 거기까지. 네, 할 수 있다 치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다 치고.
근데 일단은 이렇게 좀 사람들이 인지를 할 때 제일 먼저 배우는 게 그 나라 욕이라 그럽니다.
네. 그렇죠.
예, 욕.
슬랭하고 foul language.
또 야한 영어도 잘 안 잃어버려요.
네.
그러니까 이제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s to date with me? 그렇게 잘 그런 쪽으로 약간 이렇게 돌리면
네. 그렇죠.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to play football? 나랑 축구하자는 약속 어기지 마세요.
예, 커피, 예, 커피 한 잔 사주신다는 거, 그거 안 지키시면 안 돼요 할 때는 우리는 don't, 뭐, please keep, 뭐, don't keep 이렇게 하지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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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to have a cup of coffee?
예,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좀 자연스럽게 많은 표현을 좀 할 수가 있죠.
자, he never goes back on his word. 그는 결코 그가 한 말을 번복하는 일이 없다. 우리도 이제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He never goes back on his word. She always goes back on her word. 아, 언제나 말을 좀 바꾼다니까. 근데 저희가 이제 요 예문 왜 항상 여성들이 부정적으로 나오고 남성들이 좋게 나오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전혀 성차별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예.
네, 이거 바꿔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바꾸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이게 단어 하나 바꾸는 게 이게 이제 여유가 없으면 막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도 아마 여러분 그 체험을 하셨거나 하면 경험을 하셨을 텐데 분명히 알았던 영어 표현인데 미국인하고 이야기하려니까 꽉 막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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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생각도 안 나고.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제 he하고 she만 바꿔봐도 이제 단어를 바꾸는 연습이 된다.
그렇죠. 이제 많이 바꾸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제 앞으로.
자, conversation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
I'm not going to see a movie tonight.
오늘 저녁에 영화 보러 안 갈 거야. What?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뭐라고? 지금 네가 한 말 번복하겠다는 거야?
Yes, because I'm very tired now.
Wow. 네. 그러면 Are you serious?
<laughs>
Is it true?
피곤하다고 약속 이렇게 함부로 어겨도 됩니까?
그 말은 제가 볼 때는 이거겠죠.
네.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네.
아니, 그 사람이 좋으면 아무리 피곤해도 나가죠.
네.
근데 여자분들은 이 마음에 안 들면 난 당신 싫어요 못하니까 핑계를 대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돌려서. 네. 그걸 이제 영어로는 euphemism이라고 돌려 말하기.
예, 예, 예.
네.
예, 예.
돌려 말하기의 핵심을 잘 집어내는 것도 확실한 커뮤니케이션의 방법.
마지막으로 뭐 핑계 대지 마십시오 하면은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don't make excuse.
네, don't make any kind of excuses. 네.
예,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영화에서 주로 잘 쓰는 말은 이제 don't run around.
Don't run around.
Around 이렇게 해서.
네. 그 주위 이렇게 빙빙 돌지 마.
예, 예, 예.
예.
그걸 이제 핑계 대지 말라고.
Don't run around. 핑계 대지 마겠습니다.
예.
자, 한 입으로 두 말 하겠다는 겁니까? Are you gonna go back on your word? 네. 한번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